이제 제가 하려는 이야기입니다. 윤석열과 그 일당, 김건희, 이 사람들을 빨리 정리해야 됩니다. 윤석열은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청와대 기능을 용산 국방부로 이전했습니다. 천문학적인 낭비죠. 국정마비, 천공의 개입 의혹도 있습니다. 그 이유를 뭐라냐. 국민 속으로 들어가서 국민과 대화했다. 국민의 의견을 듣겠다. 그래서 국방부로 온 거 아니야? 지금 국민의 의견을 들어요? 아, 완전히 완전히 그 엉망진창이잖아. 국민의 의견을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입을 막아버리잖아. 입틀 막 정권이 됐어요. 이태원 참사. 이 말이 안 되고 인간의 존엄성을 파괴했음에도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하다못해 용산구청장도 책임을 지지 않아. 이런. 요번에 강태웅 그 후보가 당선돼야 됩니다. 그 누구죠? 걔 누구야? 그 권영세. 권영세 따까리 하던 애 그 박희영이가 용산구청장 해가지고 엉망진창이 된 거 아니야? 화물연대를 탄압해서 노동자의 단결권과 노동가치를 완전히 파괴했어요. 이것도 천공이 얘기하는 거예요. 노동자가 필요 없고 연구원을 만들어라. 노동자를 <laughs> 없애야 된다. 돌아버리겠어요. 돌아버리겠어요. 대법원 판결을 무시한 채 징용 피해자를 제3자에게 배상하도록 한다는 게 이게 말이나 돼요? 대법원의 판결을, 최종 판결을 무시하고 있어요. 헌법주의자라고 쥐떠들 때는 언제고 이제 헌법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친일 외교, 매국행위를 했습니다. 반중 외교에 따른 막심한 경제적 피해가 있는데 경제 성장률이 1.4%로 떨어졌어요. 일본은 2%가량 올라갔고 일본도 추졌어요. 그래, 무역 수지로만 따지면 전 세계에서 200등으로 추락했습니다. 북한이 84위예요. 근데 우리가 200위로 떨어졌어요. 우리가 10대 무역국이었잖아. 10대 강국이었다. 무역 수지로만 따지면 4대 강국에 들어갔을 거예요. 5대 강국인가 4대 강국이었네. 그 정확한 그 4인지 5인지 모르겠는데 무역 수지로만 따지면 그 정도 됐어요. 그런데 지금 200등으로 떨어졌어요. 200등으로. 북한이 84등인데 이게 말이 됩니까? 양곡관리법 개정해서 농촌에게 돌아가야 할 마땅한 소득을 완전히 없애버렸어요. 농촌이 더 파괴됐습니다. 이것은 농촌이 파괴된다는 것은 곧 뭐냐? 국토가 파괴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연방제 수준으로 국토를 분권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미국에서 용산 대통령실을 도청했어요. 그런데 아무 문제가 없다. 이런 태도를 가집니다. 안보 기능이 파괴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미친놈들이야. 그러니까. 김건희를 국정 파트너로 삼는다는 거예요. 김건희의 도움이 없이는 움직이지 못한다는 뜻이죠. 김건희 자기 처를 국정 파트너로 삼는 대통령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양평고속도로 종점을 무단으로 변경했어요. 아무 소리도 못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김건희도 윤석열도 침묵하는 자가 범인입니다. 이번에 양평군에 나온 그 후보가, 민주당 후보가 당선돼야 됩니다. 그래서 검찰 특수활동비 불법적인 오남용을 했는데 이 국민에 대한 사기 행위자 미래세대에 대한 착취 행위라고 본인 입으로 말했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밝혀지지 않고 있어요. 뉴스타파만 계속 밝히고 있습니다. 해병대 채상병 사망사건 불법 개입했고 법질서를 파괴했습니다. 이종섭 국방장관을 도주대사로 만들어버렸죠. 일본의 원전 핵폐기수로 방류를 옹호하고 있어요. 우리 국비를 써서 옹호하고 있단 말이죠. 미쳤죠. 홍범도 장군 흉상을 철거했습니다. 독립운동가들의 공훈을 지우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어요. 이 반역사적 만행이죠, 이거. 잼버리 대회 참사했습니다. 부산 엑스포 유치전도 부족해서 29대 119로 참패를 당했어요. 뭐 따라갔대나 어쨌대나 뭐 개수작을 하더니만 엉망진창이 됐습니다. 이종섭 피의자를 호주 대사로 파견했어요. 이거는 자기가 한 짓을 어떻게 막아보려고 지금 이 짓을 한 거죠. 대파 한 단에 875원으로도 호도했어요. 이거는 국민에 대해 속이는 거예요. 거짓말은 어떻게든지 일진 아웃시켜야 되는데 지금 그런 제도적 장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못하고 있는데 아웃시켜야 됩니다. 민생 토론을 핑계로 지역구에서 1000조 원 이상의 투자를 공약했어요. 이건 총선 개입이죠. 이거는 완벽한 불법 행위입니다. 4대 강국에 대한 외교적 참사가 일어났어요. 특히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와 관련된 외교적 참사. 이것 때문에 우리가 수출할 수 있는 것도 제대로 못하고 수입도 제대로 못하고 지금 이런 형국에 들었어요. 그래서 물가가 폭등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민적 자유를 억압하는 독재국가로 전환했다고 세계 언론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국가의 정체성을 파괴하고 국민의 자존심을 훼손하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윤석열을 빨리 정리해야 됩니다. 김건희도 마찬가지입니다. 김건희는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이해하지 못한 여자입니다. 줄리를 조작했어. 안해욱 회장이 아주 그 줄리와 그 싸움을 가열차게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와의 싸움도 이명수 기자가 제대로 진실을 밝히고 있어서 그 조작 내용들이 얼마나 허튼 수작인지 알 수 있습니다. 학력 조작했죠? 경력을 조작했습니다. 석사와 박사 학위 논문을 조작했어요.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논문을 조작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 대학들이 숙명여대와 국민대가 그게 대학입니까? 우린 지식인 사회가 이렇게 싸웠어요. 최은순과 함께 은행 잔고를 조작했어요. 도이치모터스 주가를 조작했어요. 그래서 수십억 원을 벌었어요. 리투아니아 가서 명품점에 쇼핑을 했는데 쇼핑하지 않았다고 조작하고 있습니다. 국책사업인 양평고속도로 종점을 조작했어요. 사진으로 자기 이미지를 조작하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이 빠가사리인 거야. 그 머리가 빠가사리 수준밖에 안 되는 거야. 명품 가방 받았어요. 그것도 조작하려고 하죠. 천공과의 관계가 의심스러워요. 이 천공이 하는 말이 다 대통령실에서 정책으로 결정되는 2000, 2000, 2000, 이 2000, 2000이 관련된 거 있으면 꼭 뭐 2000명, 2000개, 2000, 2000억 돌아버리겠습니다. 요약하겠습니다. 투표 안 하신 분은 지금이라도 빨리 나와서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15분 남은 것 같습니다. 투표로 심판하자. 투표는 건강한 민주주의의 초석입니다. 빨리 나와서 투표하시기 바랍니다. 국가의 정체성과 민족의 자존심을 더럽힌 자들, 윤석열과 그 일당은 단순한 민주주의 정치체제를 파괴한 것이 아니라 국가의 정체성과 민족의 자존심을 훼손했기 때문에 심판해야 됩니다. 댓글 읽어보기를 통해서 우리 시민 대부분이 단순한 신언서판이 낡은 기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댓글을 제가 읽어봤어요. 거의 다 이번에는 시간도 좀 있어서 다 쭉 읽어봤는데 참 뭐라고 이걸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 난감한 지경에 있습니다. 신언서판의 낡은 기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안타까운 심정을 여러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보다 더 과학적인 방법으로 인재를 분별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설레발에 놀아나서는 안 됩니다. 설레발에 놀아나면 안 됩니다. 조국의 설레발, 문재인의 설레발에 다 녹아났어요. 거기에 녹아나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유튜버들의 설레발. 어떤 과학적 근거도 제공하지 못해. 과거에 그가 무슨 일을 했느냐가 중요하거든. 그런데 무슨 일을 했냐는 따지지도 않아. 그리고 지금 뭐라고 떠드는 거, 그 이 설레발에 사람들이 다 녹아나는 걸 보고 내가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요. 그 설레발에 녹아난 사람이 누구야? 다 그 이 명망 있는 이 영향력 있는 유튜버들 아니야. 너무 안타깝습니다. 지금 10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꼭 나와서 투표하고 후회하지 않으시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그래서 헌법 개정을 할지 질서자유주의와 사회적 시장경제에 대해서 할지 그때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